한 불온단체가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대성당을 습격한다는 첩보를 받았다. 광기로 가득 찬 대성당이라니.
용기사 앞으로!
아무도 막을 수 없어. 이제 문이 열린다. 어.
단번에 제압한다!
문은 열렸어. 염원이 모이는 길의 끝. 이곳에서 인식의 문을 해냈어. 드디어.
한 놈도 놓치지 마라!
문이 충분히 열렸다면 어려운 전투가 되었을 것이다. 그러나 아직 능력이 완전하지 않은 적들의 상대는 아틀라티코 드라군이었다. 용기사들은 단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고 전진하여 빠른 승리를 거뒀다. 나무 조각과 인식의 문, 괴물들, 갑자기 능력을 얻은 사람들. 더 이상 좌시할 수만은 없다. 폐하를 뵈어야겠군. 긴 휴가가 필요할 것 같다.